뭐하냐? 권투 선수세요? 여기 뭐예요? 야간 운동하러 왔습니다. 크로스핏. Let's go.
2라운드만 하세요. 2라운드만 하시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너무 힘들어요. 뭐요? 이거요?
텐션 데드리프트.
너가 힘이 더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달고 턱걸이 20kg 달고 할 수 있어?
20kg는 달고 할 수 있어요.
나는?
누나 달고는 못하죠.
누나 없고. <laughs>
한번 업혀볼래요? 아, 해볼까요? 진짜 한번 해볼까요? 한번 업혀보세요. 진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거.
가능하다고 했죠.
아, 손이야.
에이, 약해 약해.
그림만 잡히면 돼. 누나가 제대로 매달려야죠. 다시.
이러니 남자로 안 보이지.
성공해볼게. 진짜 성공해볼게.
될것 같아. 다쳐.
이거 몇 킬로예요?
택도 없는. <laughs> 오빠 할 수 있잖아.
70을 70 한번 해볼까?
피지컬100 우승자인데. 어, 오케이. 피지컬100 1 우승자입니다. 저 70kg예요. 오. <laughs>
이거 안 돼. 이거는 불가능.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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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건 불가능.
마트에 갔네. <laughs> 제가 무겁긴 합니다. 제가 밥을 많이 먹고 와서.
가지고 20개. 그 방금 쓰지 말고. 방금 쓰지 말고 20개. 어? 몇 개 했어? 몇 개 했어? 그러니까 아까 또 max, 오케이? Max 20개씩.
아니, WOD가 풀업인데 몸풀기로 풀업 max를 5세트를 시켜버리네요. 저는 오전에 풀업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광배가 더 이상 진짜 어제 오늘 풀업을 몇 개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광배 보이십니까? 심상치가 않습니다. 저는 사리겠습니다.
땀이 오케이. 열. 해야 돼, 해야 돼. 하나. 하나 해야 돼. 그 느낌 때문에. Let's go.
데드만 재밌겠다. 풀업은 하고 싶지 않은데 데드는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영어냐면은 team of 이 팀당 두 명이 투입된다 이런 뜻이.
아, 크로스핏 선수인가요? <laughs>
이거 AMRAP in 20분.
네.
20분 동안 그냥 계속 해라 이게.
이거 저 뭐죠? 뭐라고 해줬죠, 저거를?
미닛
암내 시리즈죠? 아, 20분.
30개 데드리프트, 30개 풀업.
네, 맞습니다. 분명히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우리가 어제 합이 좋았잖아요.
어제 저랑 하고 틀렸잖아요. 그래서 저랑 안 하시는 건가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kg 나가시는 분하고 무게를 똑같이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적이 오늘 없네요, 오늘은.
오늘은 목적이 없습니다.
어제 목적은 예쁘신 여자분이랑 WOD를 하는 거였는데 오늘도 목적을 실패하셨네요.
잘못 걸려가지고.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피지컬 100에 같이 나왔어요. 네, 추성훈 팀에서 끝까지 살아남았던 top 20 <laughs> 맞죠? 풀업 몇 개씩 할까?
확실하게.
5개는 확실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0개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럼 5개 하죠. 데드는 8개, 7개?
8개.
네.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작전 다 짰습니다. 30개를 두 명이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이 친구가 원래 유튜브를 했었는데 갑자기 안 하더라고요. 너무 부끄러워서 못하겠대. 근데 사실 저도 부끄럽거든요. 파이팅!
그게 어떻게 부끄러운 표정이에요.
<laughs>
<laughs>
파이팅! 먼저 할래요? 먼저. 오케이, let's go!
다섯 개, 다섯 개씩 몇 개 하는 거야? 마음 먹고 애 때리려고 뭐.
아니, 가능하다고 했어요.
하나, 둘, 가자. 셋. 해, 우리 하자, 하자. 쉬지 마. 기다려, 뒤에 기다리고 있어. 기다린다, 기다린다. 오케이.
오케이, 신보미레 어디 갔어?
파이팅! 보미 화이팅! 오케이, 하나. 둘, 나이스.
살려줘!
담당 일진. 담당 일진. 이게 뭔데? 어제는 주동조 선수를 털고 오늘은 신보미레 선수를 털었습니다. <laughs> 옆에 있는 선수들의 고통은 나의 행복이다. <laughs> 6라운드 6 했어요.
와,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코치님.
와.
<laughs>
좀 나가지.
원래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야. 보자 보자. 이제 보미레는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챔피언이 될 수 있어요.
아직 올라갈 곳이 많이 남았네요.
세 번, 하루 3번 운동을 마쳤습니다. 확실히 너무 개운해요. 하루 3번 운동하니까 <laughs> 개운합니다. 이렇게 지인들과 함께 건강 라이프를 즐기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턱걸이 한 손으로 하면서 인사한대요. 오케이, let's go.
수고 많으셨습니다. 장은실 TV 화이팅! 운동하는제이 스컬.
운동하는제이 스컬. <laughs>